안녕하세요. Air-Alarm 팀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Air-Alarm 팀은 4명의 IT융합 자율학부 학우들과 3가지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Embedded 파트를 담당한 고병우 학우, 서버 파트를 담당한 손창하 학우, iOS 파트에서 로그인 회원가입과 알림 기능을 맡은 저 김하은, iOS 파트 공기질 데이터 UI 구현과 그래프 구현을 맡은 박진희 학우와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Air-Alarm 프로젝트는 실내 공기질 측정 장치부터 사용자가 모니터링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까지 제작하는 프로젝트입니다. Air-Alarm이 측정할 수 있는 공기질 정보는 온도, 습도, 미세먼지, 이산화탄소입니다. Air-Alarm을 통해 가정의 실시간 공기질 정보를 장치와 어플리케이션에서 확인할 수 있고, 우리 지역 공기질과 비교하거나 이전 실내 공기질 정보를 그래프를 통해 한눈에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실내 공기질이 위험 수준이거나 환기가 필요한 경우 사용자 휴대폰으로 주의 알림이 전송됩니다. Air-Alarm은 시중에 판매 중인 실내 공기질 측정기의 한계를 보완하고 저희 팀원들이 생각하는 필요 기능을 추가하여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공기질 측정기를 어플리케이션에 연동하고 누적 정보를 열람할 수 있게 하고 외부 공기질 API 정보를 확인하는 이 세 가지 기능 구현을 목표로 제작했습니다. Air-Alarm의 구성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Air-Alarm은 PWM과 디지털 비트 신호로 통신하는 센서들의 정보를 STM32 보드를 사용해 측정합니다. STM 보드에서 10초 단위로 측정되는 정보는 UART 통신으로 센서 서버 라즈베리 파이에게 전달됩니다. 센서 서버에선 STM 보드로부터 전달받은 실시간 정보를 누적하여 이 정보를 통해 일간, 주간, 월간 누적 정보를 연산하고 실시간, 일간, 주간, 월간 총 4가지 정보를 플라스크 기반의 웹서버에 REST API로 출력합니다. 이렇게 웹서버에 출력되는 정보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사용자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측정 중인 정보는 어플리케이션 요청이 들어오는 경우 전달됩니다. 누적된 일간, 주간, 월간 정보는 그래프를 통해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Air-Alarm의 메인 서버는 앱 사용자와 측정 장치 간 통신을 위해 센서 서버와는 별도로 서버를 추가해 user 시스템을 구성했습니다. 또한 메인 서버를 통해 공공 데이터 포털의 미세먼지 API를 제공하여 Air-Alarm 측정 기반의 실내 공기질과 지역 공기질 정보를 비교하며 필요시 어플리케이션으로 알림이 전달되도록 제작했습니다.
Embedded는 ARM Cortex M4 MCU 기반의 STM32F401RE 개발보드를 사용하였으며 C 언어로 제작되었습니다. 서버는 센서 서버, 메인 서버 둘 다 라즈베리 파이에서 구동되며 파이썬 웹 framework인 플라스크를 활용해 개발했습니다. 또 데이터베이스로는 파이썬 내장 DB인 SQLite3를 사용하였습니다. iOS는 Adobe XD를 활용해 어플 디자인을 기획했고 Swift와 SwiftUI를 활용해 개발했습니다. Air-Alarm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Air-Alarm 측정기에서 측정한 실내 공기질 정보와 기상청 한국환경공단에서 측정하는 실외 공기질 정보 이 두 가지를 비교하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 Air-Alarm 측정 장치와 펌웨어, 소프트웨어, 서버까지 모든 부분을 자체 제작했습니다. 셋째, 펌웨어, 서버, 어플리케이션 측의 시간 지연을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따라서 사용자가 실시간 공기질 정보를 최대한 빠르게 받아볼 수 있도록 구현했습니다. 넷째, 로그인과 각 측정 장치의 serial number를 통한 AP 연동과 매칭 등 사용자와 측정 장치의 추가 변경이 원활하도록 제작했습니다. 개발 일정은 아래의 표와 같습니다. 7월 말 기획을 시작하며 바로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서로 다른 파트의 기능이 필요한 대기 기간 동안 정체를 최소화하기 위해 테스트 개발 환경을 서로 제공했습니다. 개발 기간과 지연을 최소화하였으며 GitHub 이슈, 코드 리뷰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버그 수정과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진행했습니다. Embedded는 각종 센서 측정과 외부에 표시되는 LCD로 세그먼트 출력을 구현했고, 측정한 정보를 라즈베리 파이로 전달하기 위한 UART 제작과 외부 버튼을 통한 STM 시간 조정을 구현했습니다. 서버는 라즈베리 파이로부터 정보를 전달받기 위한 UART 통신 receive와 측정 정보를 DB에 누적합니다. 누적된 정보를 토대로 일간, 주간, 월간 평균 정보 연산 및 지역 공기질 정보를 공공데이터 포털 API를 통해 수집. 또한 로그인 회원가입 서버를 구축했고, 새로운 장치와 어플리케이션과의 연동을 위해 측정 장치가 네트워크에 연결되었을 때 메인 서버로 IP 정보 전송과 어플리케이션 측의 serial number 입력에 따라 측정 장치의 IP 반환을 위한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iOS는 로그인 회원가입 구현과 REST API 기반의 측정 정보를 받아오는 측정 장치와 메인 서버로부터 받아오는 과정, 누적 정보 그래프를 구현했고, 로그인된 계정의 serial number 조회와 변경, API와 개발자 정보 표시, 로그아웃을 구현했습니다. 또한 실내외 공기질 조건에 따른 알림 구현도 제작했습니다. Embedded와 서버와 iOS
Embedded의 개발 방법으로는 EasyEDA를 통한 회로도와 PCB artwork를 기반한 자료로 test board를 제작했습니다. STM32의 HAL 드라이버를 UART I2C 개발에 활용하여 제작하였고, ARM Cortex M4 MCU 내장의 하드웨어 타이머와 인터럽트를 활용했습니다. 각 센서들의 데이터 시트를 참고하고 동작 형식을 ST-Link 디버깅과 오실로스코프로 모니터링하며 센서를 구동하고 정보를 읽는 과정을 직접 구현했습니다. Embedded 펌웨어 특성상 big loop 형식으로 구동되며 자체 개발한 과정에서 일체 delay나 sleep 없이 제작하여 time overhead를 최소화하고 인터럽트 처리 과정이 원활하도록 제작했습니다. I2C LCD 제어를 위해 오픈소스 I2C LCD 예제 코드를 참조하여 제작했습니다. Air-Alarm의 센서 서버와 메인 서버의 데이터베이스는 SQLite3를 이용하여 구축하였으며 파이썬 웹 framework Flask를 통해 웹서버를 구축했습니다. request BeautifulSoup 라이브러리를 통해 공공 데이터 포털 공기질 데이터를 crawling하도록 제작했습니다. 센서 서버는 STM 보드와의 UART 통신을 통해 전달받은 센서의 측정값을 DB에 저장한 후 iOS 앱에서 요청이 들어올 때마다 JSON 형식의 REST API로 출력해줍니다. 또한 DB에 저장된 실시간 측정값을 일, 주, 월간 데이터로 평균 내어 출력하도록 제작했습니다. Air-Alarm은 각 측정 장치와 사용자를 매칭하기 위해서 측정 장치와 메인 서버 사이의 통신이 필요합니다. 측정 장치의 공인 IP를 메인 서버로 전달하기 위해 측정 장치가 ipconfig.kt 웹사이트에서 crawling해와 전달하는 식으로 구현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메인 서버는 측정 장치가 보내준 IP 및 serial number를 user 계정 데이터베이스에 등록해 상호 간의 통신이 가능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iOS의 디자인은 Adobe XD를 통해 기획하고 제작을 시작했습니다. 서버로부터 받게 되는 모든 정보는 동기식 REST API로 받아오며 Codable 프로토콜을 통해 JSON 정보를 decode하여 활용합니다. SwiftUI의 UI 차트를 활용하여 선 그래프를 구현했습니다. 그래프의 요소는 REST API를 동기식으로 서버에서 받아온 온도, 습도, 미세먼지, 이산화탄소 값들을 하나의 리스트에 저장하고 정보를 토대로 그래프가 그려지게 했습니다.
그래프 view는 일간, 주간, 월간 세 가지 그래프를 보여주기 위해 Swift 패키지인 custom top tab bar로 구현했습니다. 세 개의 view를 만들고 tab bar 버튼으로 상단에 있는 Day, Week, Month를 누르면 해당 텍스트의 색이 변하면서 그 view로 넘어가게 했습니다. 실시간 정보와 실외 공기질 정보를 받아오는 view는 REST API로 서버에서 정보를 받아오고 정보의 값을 비교 후 색으로 알아보기 쉽게 구현했습니다. Tab view에서는 설정 view와 알림 view를 버튼으로 구현했습니다. 설정 view는 리스트를 이용해 view를 구현했습니다. 사용자 serial number 조회, serial number 변경, 각종 API 정보 표시, 개발자 정보, 로그아웃을 구현했습니다. 사용자 serial number 조회, serial number 변경, 개발자 정보 view는 폼을 이용했고 섹션으로 정보가 나뉘어 보이게 구현했습니다. 사용자의 아이디를 입력하면 서버에 정보를 보내 bool값을 받은 뒤 정보에 맞는 사용자의 serial number를 받아오게 됩니다. Serial number를 변경 시에도 서버에 정보를 보낸 후 변경된 serial number도 표기가 됩니다. 개발자 정보 view는 개발자들의 이름을 클릭할 시 Swift Link 기능을 이용해 개인 Git 주소로 링크 이동이 됩니다. 알림 view는 첫 실행 후 알림 버튼을 클릭할 때 알림 권한 요청이 뜨고 그 후 서버의 값과 비교를 한 뒤 알림을 받게 됩니다.
이상으로 Air-Alarm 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